토론하면 백 퍼센트 이재명한테 집니다. 뻔한 결과이기 때문에 국민들 별로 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누가 얘기합니까? 허경영이 윤석열 답도 없는데 하지 말고 나랑 하자라고 했는데 답이 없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게요. 허경영을 존경한다고 했던 이재명은 허경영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누군가를 존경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본인들을 만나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 안 만납니까? 상식적으로? 만나야 정상이죠? 자, 그러면 이재명이 허경영에 대해서 답이 없으면, 자, 이재명은 그러면은 허경영을 존, 존경한다고 했던 게 거짓말인가요? 라는 의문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재명은 윤석열처럼 지지율 높은 사람만 상대하고 낮은 사람은 무시하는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러면 대통령이 자질이 없는 거죠. 대통령은 돈 많고 뭐 잘 나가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사람이 아니라 소외된 계층 있죠. 서민들의 삶을 돌봐야 되는데 지금 지지도로 봤을 때는 허경영 지지도가 그런 서민들과 유사하잖아요. 서민들이 지지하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지금 무시하는 겁니까? 자, 세 번째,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이재명은 허경영이 두려운 겁니까? 두렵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허경영을 사이비 교주다 아니면 정신병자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정말 대통령이 되고 싶으면 국민들 사이에서 그런 사이비 교주를 처단해 주세요. 허경영은 정신병자다라는 거를 팩트 있게 그냥 설명을 해주세요. 토론회로. 그러면 이재명이 만약에 그걸 가능하다. 토론회로 허경영을 이긴다. 저 무조건 이재명 지지합니다. 누가 됐든 허경영을 토론회에서 논리적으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지지할 거예요. 지금 허경영을 지지하는 분들 백 퍼센트 저랑 같은 마음일 겁니다. 맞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이비 교주